연합뉴스에 따르면 북한이 해킹과 사이버 공격을 통한 금전 탈취로 전체 외화 수입의 절반을 조달하고 이 자금으로 핵무기 등 대량 살상무기 개발 재원의 사십 퍼센트를 충당했다는 유엔 전문가들의 평가가 나왔습니다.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산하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은 북한이 이천십칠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육 년 동안 암호화폐 기업을 상대로 사이버 공격을 벌여 탈취한 금액이 약 삼십억 달러, 약 사조 원으로 추산된다고 밝혔는데요. 현재는 지난해 북한이 관여한 것으로 의심되는 가상화폐 탈취 사건 열여덟 건을 발견해 조사 중이라고 밝혔으며 현재 조사 중인 사건들의 탈취 규모는 총 칠억 오천만 달러, 약 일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. 남들보다 빠르고 정확한 코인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사육공 사사팔일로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 코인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.